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첫 번째 경기. 자, 꺼거 조일장 선수와 염보성 선수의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토끼의 기분이 뭐냐? 토끼 삼 분 컷 아니냐? 어. 토끼가 게임 헤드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세 시간 컷이야.
<laughs>
아홉 시부터 시작했잖아. 지금 정확히 열두 시 세 시간 지났잖아.
아.
세 시, 세 시간 컷 나온 거야, 지금. 삼 분 컷에 이은 세 시간 컷.
자, 보이시는 다섯 시 진영 조일장 선수고요. 한 시. 자, 우리의 염보성, 염보성 선수입니다.
어, 조일장 선수는 조일장이라고 그러고 염보성 선수는 우리의 염보성 선수라 그러시네요.
아, 편파 해설은 아니고요. 그냥 순간 드립 친 건데.
아, 여자 입장에서는 보성이
왜냐, 같은 뽀라서 그냥 그렇게 말한 겁니다.
있죠. 깨끗하니까.
네. <laughs> 아니죠.
아이, 좋아해요.
그건 아니고요. 아, 아, 네. 지금 자막 설정 중이에요.
아, 맞다. 자막.
자, 자막도 바뀌었나요? 염보성 선수와 조일장 선수.
우리 태교, 태교 대물고추님 팬가입 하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닉네임 오지시네요.
님 또 하나 감사드리고요. 아, 저랑 같이 목욕탕 가보신 분일 거예요. 아유, 고맙습니다.
자, 저그 다섯 시죠? 다섯 시. 저그.
네. 근데 이게 맵이 서킷 브레이커 같은 맵은 거의 반반 맵이라고 불리우고 있고, 이제 신담장의 능선까지 가면은 맵의 밸런스가 살짝 깨지거든요.
네. 네. 왜요? 어떤, 어떤 종족이 유리하죠? 신단?
원래 이 인용 맵은 거진 다 밸런스 맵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이제 프로토스가 테란한테 좋고, 테란은 저그한테 좋고, 저그는 토스한테 좋고.
음.
어, 물론 이제 뭐 맵마다 다 틀리겠지만 거의 이 인용 맵은 이제 밸런스 맵이라고 불리우고 있고, 그리고 이 다음 맵도 그 투혼 아니겠습니까?
네, 투, 투혼이죠.
투혼도 실력 맵이에요. 투혼과 서킷 브레이커 맵이 일, 이 경기가 실력 맵이기 때문에 거의 이 대 영 승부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
음. 그러면 누가 이긴다는 거죠? 그 누가 이기던 이 대 영 승부가 나온다고요.
네, 누가 이기든 이 대 영 승부가 나올 것 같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어차피 일 경기, 이 경기가 양상이 좀 비슷하고, 염보성 선수가 집에서 게임을 하면 또 그만큼 또 되게 잘해요.
음.
그래서 집보성, 집보성이란 별명이 붙어 있는데, 이제 집에서 잘하는 선수의 특징이 이제 좀 소심한 사람.
아, 밖에서 좀, 아니, 근데 그 누구더라도 나가서 이렇게 그 부스 안에서 게임하고 막 누가 다 보고 있고 집중돼 있고 이러면은 못할 것 같아요. 나는 그 사람 막 이렇게 얼굴 막 이렇게 막 비추잖아요, 카메라가. 그, 그 굉장히 그 게임이 될까요?
네.
전 그거 하는 사람이 더 신기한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저도 이제 좀 카메라에 많이 나갔는데, 그 카메라가 처음엔 되게 부담이 되는데 나중 가면 그걸 즐기게 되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시선을 즐기는구나.
그래서 제가 저번에 이제 저번이래 결혼할 때 그게 이제 우리 와이프 쪽 어르신들이 나 초혼 맞냐, 재혼 아니냐, 왜 이렇게 긴장감이 없냐, 왜 이렇게 까불거리냐 이렇게 많이 혼났거든요.
네. 네. 네.
원래 결혼식 하면은 그래 행복하게 잘 살고 뭐 울리지 말고 이런 얘기를 해주셔야 되는데 까불거리지 마라 딱 그러시더라고요.
결혼식에서도 좀 까부셨나 보네.
결혼식 때 이제 아무래도 제 무대다 보니까 어, 모든 사람들이 저만 쳐다보니까
네. 네, 그럴 땐 떨리고 그러는 게 정상인데, 무대에 많이 서본 분이라서 아무래도 좀, 예, 떨림이 없으셨나 보네.
그것보다는 일단 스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도 보고 제 상대도 보지 않습니까?
네.
근데 저는 이제 경기를 할 때 다 내 안티였어요. 제 팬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겨도 욕먹고 저도 욕먹고, 못하면은 못해서 욕먹고, 이기면 이겼다고 욕먹고, 그냥 무조건 욕만 먹었어요, 저는.
어, 이기면 왜 이겼다고 왜 욕먹어요?
이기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요한 형이랑 게임을 했어요.
미미한.
요한 형을 이기면은 아, 저 새끼 뽀록이네.
아, 어, 맞아.
아,
그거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어,
지면은 역시 존나 못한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겨도 욕먹고 저도 욕먹고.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그, 그거.
지금도 아프리카에서는 그래요. 이게 세 살 버른 여든 간다고 제가 만약에 아프리카 방송을 하다가 아, 배 아프다 그러잖아요. 그럼 별유도.
네.
피곤하다 그러면은 야, 또 별유도. 야, 연장품 넣으래. 아니 무슨 말을 못해요 저는.
아, 그게 다 이미지죠, 뭐, 이미지.
그죠, 이미지죠. 이미지가 좀 안 좋아서.
<laughs> 태규님의 별 이미지. 자, 지금 앞마당 lair를 가고 있는 조일장 선수. 예, 언덕 hatchery. 자, 쓰리 hatchery죠?
네. 야, 지금 해설 좀 하라고? 아주 채팅창에서 저한테 야, 해설이나 해 그러는데, 야, 지금 해설할 게 뭐 있어? 나 혼자 해설하는 것도 아니고 같이 해설하고 있는데 지금 아, 테란 지금 one barrack에서 엠베 짓고요, two barrack 올려주면서 아카데미 지금 완성돼가고 있고 에스씨비 계속 나오고 있고 마린 여섯 개 있고요. 지금 앞마당에 lair 완성됐고요. spire 올라가고 있고 저글링 다섯 마리 뛰고 있어요. 뭐 이렇게 말하냐? 너네들 보면 알잖아! 힘들어 죽겠구만. 시비 걸고 있어. 시비 걸지 마. 아, 죄송합니다.
네, 괜찮습니다. 태규님 힘드신가 보다. 자, 저글링 여섯 마리. 요쪽에, 앞쪽에 지금, 아, 염보성과 조일장 선수의 경기도 저 처음 봐요.
아, 두 선수가 다 일단 십육급이고, 지금 보면 염보성 선수가 앞마당에 벙커를 지어주면서 되게 안전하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어, 지금 아까 그 김성현 선수가 조일장, 조일장 선수가 누구랑 했었죠? 아까 테란?
아까 전에 조일장 선수, 박성균 선수요.
근데 그때랑은 양상이 좀 사뭇 다릅니다.
네.
그때는 테란이 너무 불리하게 출발을 해서 사배럭을 해도 예, 이득을 볼 게 없었는데 지금은 양상이 완전 틀려요.
팔 barrack에서 실패했잖아요.
아까 같은 경우에는 마린 사업도 안 끝났었고 공업도 안 끝났었고 안 끝났어요.
어, 이거 저글링. 네.
지금은 저그가 이제 뮤탈리스크 나왔을 때 만약에 마린 메딕 한 부대가 나가면 저그가 선택을 해야 돼요.
네. 굉장히 압박받을 텐데.
네, 압박을 받은 선택이 sunken을 짓고 테란 기지를 털 것이냐, 아니면은 마, mutalisk로 marine medic을 쫓아다닐 것이냐.
<clears throat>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이런 게 있어요. 저그가 만약에 sunken이 두 개, 세 개가 있다. 세 개까지 있으면은 mutalisk가 테란의 본진을 털러 간다는 소리고, 지금처럼 한 개 이상 안 지었다.
네.
이러면은 mutalisk가 저 marine medic을 쫓아다녀야 될 수밖에 없어요. 왜?
음.
mutalisk가 marine medic을 안 쫓아다니고 테란의 에스씨브이를 털러 가면 자기 본진도 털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염보성 선수 연기를 잘해야 돼요.
아, 스타도 결국 연기군요.
네, 지금 marine과 medic이 지금 한 부대가 달리고 있는데 지금 왜 나가고 있냐면은 mutalisk 내 본진에 오지 마라 이거예요. 이거 쫓아다녀라. 그럼 mutalisk는 지금 marine medic 주력 부대가 빠졌기 때문에 테란 본진을 들어갈 법도 한데 이 marine medic을 쫓아다녀야 되는 이유는 자기 본진이 위험해질 수도 있으니까. 자, 지금 저그 sunken 네 개까지 지었죠. 이러면 mutalisk 본진 가죠.
네, 본진으로 갑니다. 어, 본진에 없는데?
염보성 선수가 저걸 스캔을 통해서 봤었어야 돼요. sunken이 많으면은 mutalisk가 네 개들을 치러 오는 거다. 그게 아니면은 쫓아다녀야 된다는데 지금 조일장 선수가 멀티를 포기하고 sunken을 많이 지어놓고 mutalisk를 지금 테란 본진을 와 있거든요.
네.
아, 이러면 염보성 선수 망했죠, 이거.
이야, 탈 여덟 마리로 지금 본진을 휘젓고 다니고 있는데요. 이러면 다시 돌아가고 있거든요. 염보 선수.
염보성 선수가 연기를 잘해야 되는데 연기를 하다가 걸렸어요. 거짓말을 치다가 걸렸어요.
아, 아직 순진해서 그래. 아직 순진해서, 그죠?
네, 여자친구한테 나 오늘 잘게 이러고 밖에서 술 먹다가 걸린 꼴이에요. 이러니까 염보성 선수가 여자친구가 없고 항상 모쏠이 되는 거예요. 연기를 너무 못하네요.
아, 어쨌든 피해가 너무 심, 심하고요, 일단.
저 marine medic, 네, 말씀드렸을 때 밖에 나가다가 저그가 sunken이 많이 지어지고 있는 걸 보면은 돌아왔었어야 됐는데
진짜 태규님 말이 맞네. 근데, 그래요. 맞아. 태규님.
항상 sunken 숫자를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한 개 정도 있으면은 나가도 되지만 저렇게 세 개를 갑자기 동시에 지었다 이러면 marine medic이 빨리 회군을 해서 방어를 했었어야 되는데, 아, 염보성 선수 피해 안 받아도 돼야 되는데 피해를 지금 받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염보성 선수 factory 올리고 짱 박혀 있을 때 조일장 선수는 드론, 드론이 나오면서 럴커가 나오고 삼가스 돌아가면서 hive 가고 defiler까지 무난하게 나올 수가 있는 거죠.
네, 럴컵도 완성이 됐고요. 하이브까지 가네요, 정말.
근데 지금 조일장 선수가
네.
첫 경기랑 좀 비슷한 게 뭐냐면요. 지금 hive를 가면서 chamber를 짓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 전판에는 chamber를 먼저 짓고 hive를 천천히 갔어요. 그 chamber를 먼저 짓고 hive를 늦게 가면은 센터 싸움을 한번 하겠다는 소리고, 지금처럼 hive가 빠르고 chamber가 느리면은 그냥 고급 유닛이 나올 때까지 시간만 끌겠다는 소리거든요.
음.
염보성 선수가 이거를 캐치를 잘해야 돼요. 지금 조일장은 센터 싸움을 할 생각이 없고 시간만 끌 생각이에요. 근데 염보성 선수도 아, 이거
아, 일단. 아, lurker, 이거 스탑 lurker?
아, 찍히네요.
염보성, 아, 지금, 아, 이렇게 되면 염보성 선수 경기 계속 힘들어지는데요, 이거.
예.
이러면 염보성 선수 이제 vessel, science vessel이 나올 때까지 밖에 못 나가요. 그때 동안 저그는 무엇을 하느냐? 올드론이 나오는 거예요. 드론, 드론, 드론.
드론 팍팍 쨘다 이거죠?
네, 원래 저그 대 테란의 이제 양상이 마린 메딕이 항상 밖에 나가야 돼요. 나가서 저그가 드론을 뽑게 하기보다는 저글링과 히드라나 럴커를 뽑게 해서 더욱더 가난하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러면은 조일장 선수 원하는 만큼 드론 보충을 하고 테란이 나올 때부터 유닛을 막 찍어줘도 안 늦거든요.
와, 근데 이게 아까 전에도 김명운과 김성현의 선- 그 게임이 생각나네요. 김성현 선수의 맘에는 막 나와서 좀 휘젓고 다녔잖아요. 근데 일단 염보성 선수와 박성균 선수도 그렇고 지금 계속 한번 계속 불리하게 시작하다 보니까 계속 유닛이 나오지 못하고 계속 이쪽에서 압박을 받고 있죠.
그만큼 조일장 선수의 지금 움직임이 좋아요.
네.
그래서 지금 염보성 선수는 또 러쉬 갈 생각이 없어요. 탱크가 나오지 않고 지금 vulture가 돌아다니고 있지 않습니까? 그냥 본인도 추가 멀티 먹어주고 그냥 메카닉으로 전환하겠다는 생각이에요. 아, 지금 염보성 선수도 어, dropship?
어, dropship이요? 어, 그러네요. Two dropship? 아, 멀티 견제?
근데 지금 저그 본진으로 갈 생각인데 overlord로 지금 다 보고 있거든요. 조일장 선수 정도의 이제 클래스 되는 선수면은 scourge 나와서 이거 격추해주죠. 자, 지금 염보성의 dropship이 앞마당으로 떨어졌는데 지금 염보성 선수가 생각을 잘해야 되는 게요. 테란들이 대부분 vessel을 먼저 찍으려고 그래요. 왜? 선dropship을 뽑으면 리스크가 너무 커요. 이 dropship 뽑을 동안 레이스가 안 나오, 아니 뭐야, vessel이 안 나오죠.
음.
vessel이 안 나왔다는 소리는 만약에 가디언이 갔을 때, 가디언을 갔을 때 가디언을 막을 수 있는 vessel이 하나밖에 없다는 소리예요. 그러면은 이제 염보성 선수는 vessel로 가디언을 막기보단 레이스가 나와줘야 되는데 레이스가 나오면 또 devour 나오죠. 자, 지금 염보성 선수가 에라 모르겠다 러시 나오고 있는데 defiler swarm과 lurker로 이 마린 메딕 주력 부대를 막아주고 이 가디언으로 테란 에스씨브이를 앞마당을 괴롭혀준다. 그 염보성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자연스럽게 게임 지게 돼 있는 거예요.
역전의 기회는 없는 건가요?
염보성 선수가 뭐 예를 들어서 일곱 시 멀티를 날려버리고 가디언을 뭐 잘 막았다 그러면 모르겠지만 지금 science vessel이 아닌 dropship이 먼저 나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 가디언들을 막을 게 지금 vessel 한 대밖에 없겠죠.
아, 아, 지지가 나왔습니다. 아, 결국은 너무 이제 힘든 상황이 계속 되다 보니까 자, 지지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
네, 지지 나오면서 일 대 영 조일장 선수가 깔끔하게 잡아가네요.
네, 조일장 선수가 현재 스코어 일 대 영이고요. 자, 두 번째 맵, 그 투원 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